자, 검찰의 적폐청산 수사가 계속되고 있는데 이게 국회로까지 지금 확대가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정치권이 지금 바짝 긴장하고 있는데 전병헌 전 수석에 대한 수사를 시작으로 최경환, 원유철, 이후연 이렇게 자유한국당의 중진 의원들에 대한 수사가 지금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예.
일단은 뭐 여야 구분 없이 검찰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긴 하지만 일-, 전병헌이 오늘 검찰 출석을 했죠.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에 했죠. 근데 오늘 아침 출석하면서도 뭐, 어, 자신은 전혀, 어, 문제가
결백하다고 했죠. 네.
음.
없다고 얘기를 하고 갔는데, 그래서 검찰이, 어, 굉장한 자신감을 내보이고 있거든요.
음.
글쎄요. 어떻게 될지.
일단 문재인 정부 인사에서 첫 번째 검찰 소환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뭐. 잘못했으면 벌을 받아야지 뭐. 예, 벌을 받아야 되는 거고.
음.
만일 검찰이, 어, 전병헌 말대로 아무것도 없어. 오해였어.
음.
음.
그럼 검찰은 박살나는 겁니다, 이거는. 음, 뭔가 의도를 가지고 조사한 것밖에 안 되는 거니까.
음.
보복적 움직임으로 의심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근데 그러기 어려운 게, 이건 일 년 전 거, 일 년 전 사건이라 했잖아요. 이제 캐비넷, 캐비넷에 넣어둔 사건.
네.
음.
그걸 갑자기 꺼내가지고, 여기 관계된 나머지 네 사람이 다 구속됐어. 다 구속됐기 때문에 전병헌 모르게 그 사람들 알아서 했다?
네, 맞아요.
저는 솔직한 얘기를 좀 납득이 안 갑니다. 만약에 이게 납득이 가면, 어, 전병헌 말 맞아 납득 가면 원유철도 납득을 해줘야지.
음. 음.
원유철도 몰라 나는 보좌관이 그렇게 했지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똑같은 잣대를 들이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뭐 이 문제는 검찰이 굉장한 자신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전병헌이 빠져나가기는 쉽지 않다.
음.
그러니까 그 지금 참고인 신분도 아니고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증언 이외에 증거도 확보할 개연성이 상당히 높다. 거, 거기다가 또 지금 하나 드러난 거는 어, 전병헌의 가족 중에 한 사람이 그 롯데가 준 기프트 카드를 썼다는 거잖아요.
그거는 뭐 정립도 하고 뭐 그렇다 했죠.
음, 음.
네.
어, 다, 그건 다 보이는 거잖아, 그거.
네.
그건 뭐 뇌물이지 뭐 그게 뭐야 그러면. 어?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봤을 때는 빠져나가기가 쉽지 않다고 보고요. 이 문, 이 문제 때문에 그러나 어, 검찰이 수사, 그 야당 인사들을 수사하는데 거침없이 하고 있다 지금.
음.
음.
어, 오늘 또 최경환 자택 압수수색 들어갔죠?
네, 그
예.
네.
특수활동비 명목에 일억 원 정도를
일억 상납.
그러니까 최경환 압수수색 들어갔고 원유철도 압수수색 들어갔고, 예.
네. 네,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의혹이 있습니다.
최경환, 원유철 같은 경우에 압수수색을 했다는 거는 영장을 쳤고 법원에서 영장을 내줬다는 거잖아요.
네.
음.
거의, 거의 끝났다고 보면 돼, 이거는 거의. 거의 다 증거를.
음, 거의 단서를 확보를 다 했다.
아하, 아하, 그럼.
어.
그리고 이우영 같은 경우에는 그 인테리어 업자한테 뇌물을 받았다 그랬는데 본인은 아니다.
네. 딸 결혼 비용이다.
음.
빌렸다.
아, 칠천만 원.
어, 보통 이러죠. 보통 뇌물 받은 애들이 빌렸다고 얘기해요.
네, 맞아요.
어.
음.
갚, 갚지 않죠, 그리고는.
아, 그렇지.
<laughs>
보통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이것도 빠져나가기 쉽지 않을 거라고. 그래서 이걸 계기로 해서 전방위적으로 나가는데 지금, 음, 야권에서 별 말이 없잖아요.
음.
그게 만약에, 어, 전병헌 건이 없었으면 엄청나게 지랄했을 텐데 이것 때문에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음.
어.
이걸 전병헌 건 계기로 앞으로 그 롯데 홈쇼핑 사건이 어, 좀 커질 수 있겠다. 그러니까 전병헌 이외에 그러니까 또 다른 미방위 사람들.
또 다른. 음.
당시 미방위 야당 간사였습니다. 전병헌이.
음.
야당 간사한테 삼억 줬다 그러면 여당 인사들한테는 그 두 배, 세 배를 줬다는 건 너무나 상식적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그것이
그렇죠.
아 그럼 그래서 지금 야당에 말 못하고 부들부들 떨고만 있는 거예요.
사실이라면, 음.
이때 싸그리 적폐를 청산해야 되고, 어쨌든 대통령이 전 수석의 사표를 수리했습니다.
음.
오늘
네.
네.
녹음 날짜로 어제 사표를 수리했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을 빨리 아마 이번 주 내로 임명하지 않을까. 음.
음, 네. 그리고 또 뭐 국정원이 현직의 여야 국회, 국회의원들에게도 특별활동비를 상납을 했다라는 설이 있어요, 설이.
아, 몰라. 그래 그거는 서훈 원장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네, 근데 현역 의원 다섯 명의 실명이 담겨 있는 그 정보가 떠돌아가지고 한때 또 막 시끄러웠더라고요.
뭐 정보도 아니고 그건 기사에 났어요. 기사에 났는데 서훈 원장이 아니다.
음.
그리고 법적 조치하겠다 얘기했기 때문에 그건 아닐 가능성이 높고요.
음.
그 문제에 대해서는. 근데 그거 말고 다른 쪽에서 저는 뭐 터질 가능성이 높다.
네. 음.
그래서 지금 웃긴 게 자유한국당이 어 공수처 설치에 굉장히 반대했거든.
네.
어, 네.
지금 갑자기,
갑자기 지금 입장을 쓱 바꿨어요.
네. 네, 하자고.
음.
왜 그랬을까?
이 주요 타겟이 친박이라서 그런 건가요?
검찰을 한번 검찰 기를 이쯤에서 죽여야 할 타이밍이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검찰이 저렇게 설치니까 야 니네 자꾸 그러면 우리가 공수처 만들어버린다?
음.
뭐 이런 식인 거지.
음.
검찰 기를 한번 죽이려고 그러는데 어 이건 굉장히 역설적인데, 그러면 그럴수록 검찰은 수사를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수사를 열심히 해갖고 이렇게 여야를 가리지 않고
음.
수사를 한다는 걸 보여줘야.
국회의원들을 어 이렇게 다 잡아넣었다. 이렇게 하면 국민들이 박수 치겠지. 야 공수처 없어도 되겠는데? 검찰 수사 잘하는데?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자유한국당은 지금 뭘 어떤 패를 까도 자유한국당에서는 불리한 그런 패입니다.
음.
음.
그렇죠.
지금 그렇죠.
지금 초비상이라 그러더라고요. 음.
특수활동비 같은 경우에도 특활비 문제로 계속 시끄럽게 떠들어대니까 홍준표가 또 말을 쓱 바꿨어. 그러니까 어 그 이천십오 년도에 성완종 사건 터졌을 때 특수 일억 줬다는 거 아니야, 성완종이가
음.
네.
홍준표한테. 그때 홍준표가 뭐라 그랬냐면 요 일억을 그 자기가 당대표 나갈, 나갈 때 그 기탁금으로 냈거든.
네.
당대표 선거인가 씨발 뭐 대, 대선인가 할 때 기탁금으로 냈단 말이야.
당대표 선거할 때 기탁금 내야 돼요.
일억 천만 원을.
대선도 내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 일억 천만 원이 여기서 받아가지고 성완종이한테 받아가서 낸 거 아니야?
음.
라니까 홍준표가 뭐랬냐면 아니다. 내가 특수활동비 받은 거에 받은 거에 대해서 쓰고 남는 거 마누라한테 줬는데 우리 마누라 그 돈을 모아놨다가 기탁금 낸 거다 이랬단 말이야. 응? 그러니까 내가 특수활동비를 썼다는 욕을 얻어먹을지언정 뇌물은 아니다.
음.
이걸로 모셨거든?
음.
근데 지금 특수활동비가 막 시끄러우니까 이번에 쓱 말을 바꿨어. 말을 바꾸고 그게 아니고 특수, <laughs> 특수활동비를 내가 다 썼는데 다 쓰고 나니까 원래 내 주머니에서 나갈 돈이 특수활동비에서 나갔다. 그래서 내 주머니에서 나갈 돈을 우리 마누라한테 줬다.
음.
이런 거다. 말을 바꿨다고요.
어디다 지금 일 년도 안 되는데 말을 쳐쳐바꾸고 지랄이야.
음.
사람들 다 기억하고 있구만. 되도 않는 빠져나가려고.
그러니까요. 음.
특수활동비 다 잡아넣어. 이거 특수활동비 쓴 사람들이. 이런, 이런 식으로 쓴 사람들.
음. 네.
장난치나 지금. 어디서 말을 바꿔.
그러니까 일단은 그동안은 사실 이명박과 박근혜 정부의 부역자들이 제대로 수사를 받지 못했잖아요. 근데 이번 기회에 좀 그런 부역자들 지금 다 싸그리 좀 잡아드렸으면 좋겠고, 어, 일단은 홍준표 같은 경우에 공수처를 슬쩍 들고 나왔다는 걸 봐서도 정말 벼랑 끝에
네. 아니,
별로 원래 근데 카드가 없어.
몰렸구나. 네.
그런 카드 저런 카드 던져봐야 카드가 없고요.
음.
자유한국당은 시시각각 그 검찰 칼날 조여오는 거 거기에 바짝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정치권을 사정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이거는 그냥 이번에는 쉽게 넘어가지 않겠다라는 그런 검찰의 의지가 아닐까 싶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검찰의 의지기도 하고 정부의 의지기도 하죠.
음. 네.
그렇죠.
이, 이번 정권 탄생의 계기가 적폐청산이었으니까 아, 가, 강행해야죠, 당연히.
음.
네, 어, 이게 어디까지 갈 거라고 보시나요?
맞습니다. 뭐 어디까지 가든 말든 음, 길어야 두 달이에요, 이제.
음. 아, 이게 줄줄이 굴비처럼 다 엮여 나오는 건가요?
아, 뭐 선거 전까지 계속 할 수는 없습니다.
어.
연말 전까지.
아, 그 연, 그러니까 늦어도, 늦어도 일월 달 안에는 끝이 나, 끝이 나야 됩니다. 아, 왜, 만약에 이거를, 이, 이 국회의원 수사 이런 것들을 이월, 삼월 계속 갖고 가잖아요?
음. 네.
그럼 또 역풍 맞을 가능성이 있어요.
아.
선거 앞두고 지금, 어?
일부러 의도적 행동이다.
그렇지.
아, 왜 이때 까느냐 이렇게 요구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 그래서, 어, 그래서 일월 말쯤에는 끝, 끝내는 게 맞다. 그리고 그때쯤 되면 뭐 이명박 다 구속되거든.
<laughs> 아, 그거 확실한 거예요?
아유, 다 구속돼. 그러니까, 에, 에, 어, 다 구속되고, 지금 재개관 이름, 이름 나온 다 싸그리 구속이야.
<laughs> 결정 난 거예요?
그거 지금 두 달 안에 다 할 수 있어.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검찰방을 사정태풍은 두 달 안에 끝난다. 그러니까, 어, 잘못하는 새끼들은 두 달만 <laughs> 떨고 있으면 되겠지. 잘못 안 한 사람들은 걱정이 없고,
음, 음.
그럼요.
그러니까 지금 이십일 세기 들어가지고, 이게 정치자금법이 개선, 어, 개정된 뒤에 국회의원들이 돈 없어도, 혹은 지자체장들이 돈 없어도 정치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줬어.
음.
그래가지고 국민들이 세금 가지고 다 선거할 때 보존해주고, 저 창석이 같은 애 옛날 같았으면 선거 나가지도 못했어.
아, 그쵸.
어? 그런데 지금 세상이 바뀌어가지고 창석같이 돈 십 원도 없는 애들이 선거 나가고 한 거 아니야. 근데 이런, 이런 상황에서도 말이야, 돈을 씨 뒤로 쳐받고 이런 것들 다 없애, 없애버려야지.
십 원. 그러니까 이런 돈들이 다 뒷돈이고 아까 전에 뭐 실내 인테리어 업자였잖아요. 만약에 만약에 그 사람 이호연 의원 지역구에서 무슨 뭘 대규모 공공기관을 짓는다. 실내 인테리어 어디에 맡기겠어요? 아, 되게 뻔한 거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일반 사기업자한테 뭐 돈을 빌렸다라는 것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겁니다.
음.
그리고 국회의원이 찾아가서 돈 빌려달라고 하는데 누가 못, 누가 안 빌려줍니까?
음.
눈치 보여서라도 빌려주는 거죠. 그리고 애초에 무슨 명목을 결혼식이라고 했는데 결혼식 그러면 그 돈 안 들이고 작은 데서 하면 되지. 처음부터 하나 끝부터 열 끝까지 말이 안 하나도 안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일단 그리고 공수처는 지금 탄력을 받고 있는데 이게 계속 이렇게 진행이 될, 되는 건가요?
아니, 공수처 문제는 문재인 대통령 공약이니까.
네. 그래서 이제 본인 대통령 본인 주변부터 공수처의 수사 대상이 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까지 강력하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어, 어. 아니 그러니까 어. 또 조국 수석도 들어올 때 그 얘기 했으니까 이건
음.
네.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편만 보호하고 상대편만 죽이기 위해서 공수처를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고위공직자 말 그대로 거기를 타겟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원래대로 공약대로 추진을 해야죠.
그쵸. 음.
당연히.
일단 키를 쥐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한국당이기 때문에 이분들의 입, 그 태도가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아니 그러니까 뻥카야 애들.
뭐든 못할 거예요 아마.
에, 못해.
음.
그리고 많이 잡혀 있을 거예요 거기는.
에.
다 알 거예요 내가.
네, 그리고 일단은 여기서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우병우 전 민정수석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검찰이 우병우의 장모 회사인 삼남개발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을 했는데 법원이 영장을 기각, 기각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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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압수수색 영장이 기각, 기각이 된 거는 우병우인데 왜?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우병우 장모 회사를 압수수색했는데 영장에 우병우란 이름에 우자도 없다 이거야. 근데 검찰이 지금 화가 난 거거든.
네.
우병우의 우자도 없는데 이게 왜, 왜 요것만 톡 기각됐을까?
음.
많은, 어, 그 영장 중에서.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우병우 라인이 법원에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음.
음.
흘린 거예요, 검찰이. 불쾌하다고.
어.
근데 진짜로 우병우와 관계된 거는 대부분 다 기각됐거든.
음.
그러니까 우병우 라인 사람들이 아직도 검찰 혹은 법원에 있는 거 아니야?
음.
이런 식으로 지금.
음, 그러니까 우병우와 전혀 관, 관련이 없다고 볼 수도 있는 건데 희한하게 딱 그것만 기각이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laughs> 우병우하고 조금만 관계 있으면 무조건 기각시킨다.
아.
이런 눈, 의심의 눈으로 검찰을 바라보는 거죠. 왜 판사들이 이렇게 하느냐.
음.
그러니까 웬만한 건 국정농단 사건 웬만한 건 다 발부해줬거든. 그런데 우병우만 기각이야. 그러니까 이상하다라고 하는 거죠.
음, 음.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네.
그런데 뭐 어, 우병우 이거는 이번 건은 우병우 장모 건이지만 하여튼 한 번 더 우병우 우병우 두 번 기각됐잖아요.
네.
한 번 더 지금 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럼 이 영장 전담 판사가 누군지부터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병우에 대해서.
어떤 사람인지?
근데 뭐 아니 그 사람이 그 사람이야. 근데 매번 기각하는 새끼들이 계속 계속 기각하고 있어.
이름이 뭐 두세
음.
아니 뭐 누구니 말할 필요도 없어.
명이에요, 거의. 음.
하여튼 근데 세 번째 우병우에 대한 영장은 만약에 검찰이 청구하면은 그거는 어 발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왜냐면은 그게 추, 추 뭐야?
그렇습니다.
추명호.
추명호.
어, 추명호가 들어갔기 때문에 추명호 입에서 뭔가 나왔기 때문에 검찰이 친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
음.
그러면 뭐 추명호로 어, 우병우 잡, 잡을 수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영장 안에 자세하게 뭔가 적혀 있는데 그걸 그것마저 기각하기는 어려워요.
저, 음, 그러니까 우병우의 구속영장뿐만 아니라 뭐 예전에 그 통화기록 확보하기 위한 영장도 그때 기각이 됐잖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조직적으로 비호하는 세력이 있다라고 봐도 뭐 비약은 아닐 것 같은데, 어, 이번에는 이 추명호 전 국장이 이제 구속이 됐기 때문에 좀 잡아 넣을, 넣을 수 있길 <laughs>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잡아 넣게 되면은 이제 수사는 활기를 띈다고 봐야 돼요.
음.
물론 뭐 문자 메시지 이런 건 지금 뭐 통화 기록 이런 건 다 사라졌습니다. 육 개월이 지나가지고.
네.
그런, 아, 문자 메시지 남아 있고 통화 기록은 사라졌지만은 가, 가능해. 뭐 할 수 있으니까 뭐. 예.
음. 네, 그리고 이제 국민의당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녹음일 기준으로 내일이죠. 끝장 토론을 앞두고 있는 국민의당의 내용이 격화되고 있는 상황인데 당내 반안철수 모임이 논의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안철수와 반안철수 세력 간의 그 충돌이 지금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 합당을 외치다가 분당이 먼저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그게 반안철수 모임이 뭐 평화개혁연대인가?
연대. 네.
네.
뭐 지금 평화개혁연대에서는 한 스무 명 정도 참여할 것이다. 글쎄, 근데 스무 명까지 갈까 모르겠네.
뭐 찬성표는 직접적으로 나온 게 뭐 열다섯 표, 열네 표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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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원의 표를 보면 구민주당 계열 사람들이죠. 네, 모두.
그러니까 만약에 평화개혁연대가 제대로 뭉쳐가지고 결국은 이 사람들이 탈당한다는 얘기잖아. 에?
네.
만약에 저, 저쪽에 합치게 되면.
음.
네.
그 탈당하게 되면, 어, 안철수는 저기 바른정당이랑 합시다 마나 한 거지 뭐.
그쵸.
뭐 지금보다 못하잖아.
지금 빅텐트 얘기 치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사, 어, 음. 사십 석 쪽에서 스무 석 되는 거죠.
뭐 합치나 마나 한 거지.
음.
뭐, 뭔 짓 하는 거야 그게? 어? 바보 같은 짓이지.
음.
그러니까 지금 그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왜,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이 사람들 그 지금 안철수를 따르는 사람들은 비례대표가 많아요.
아.
직접적으로 공천 준 사람을 따를 수밖에 없는 형국이죠.
어. 비례대표가 많은데 비례대표들은 어떻게 해? 탈당하는 순간 아웃이야.
탈당하면서 의원직 상실인 거죠.
의원직 잃기 때문에 비례대표들은 당과 당이 합당을 한다거나 아니면 당에서 나가이씨 하고 쫓아낸다거나 이런 방법밖에 없거든.
음. 음.
<laughs> 이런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 지금 비례대표 같은 경우에는 어 박지원 등하고 함께 할 수는 없는 것이고 결국은 안철수가 하자대로 할 수밖에 없잖아.
네. 음.
그런데 그게 세력이 쪼그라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상황. 그래서 키는 나는 오히려 이 평화개혁연대 사람들이 지, 지고 있지 않았을까.
음.
지역구 기반과 비례대표의 그 영향력은 확연히 다르기 때문에, 예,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평화개혁연대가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고 목소리를 키우는 것도 그런 자신감에서 나오는 거죠.
그리고 어, 홍준표가 문 닫았다, 안 받겠다 바른정당 사람들라고 얘기했지만 그것도 모르는 일이거든.
네. 음.
그냥 어 홍준표는 그냥 저, 저 당대당 바른정당하고 당대당은 안 하겠지만 저기 하나 둘 떨어져 나간 애들 이삭 죽기는 하겠다는 생각이 있어요.
지금 몇 분 날아가시면 <laughs>
음.
그러면 이삭 죽기는 그렇게 하면은 바른정당은 지금 두세 명만 날아가도 골치 아파지는 형국이 놓여.
정의당과 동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 그래서 유승민 입장에서는 안철수하고 손을 잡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어, 네.
음.
어? 근데 안철수가 지금 자기 구, 채, 자기 국회의원, 자기 당의 국회의원 세력 반을 날리면서 유승민과 무리하게 잡는다? 글쎄요, 쉽지 않아요.
음, 일단 뭐 안철수 주장에 대해서 박지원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뭐 동네 슈퍼가 합친다고 마트가 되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laughs> 네.
동네 슈퍼 비하 발언 아닙니까?
그러면서 어, 안철수가 이제 와이에스의 길을 가려고 한다라는 비판을 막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안철수 대가리에는 지금 대통령 되는 것밖에 없잖아요.
음.
그렇죠.
네.
대통령 되는 것밖에 없으니까 내가 지금 야당을 하면서 어떻게 진보 개혁 세력에 있으면 절대 후보가 안 돼. 다음에. 뭐, 뭐 어떻게 민주당 후보가
음.
안 되죠. 안 되죠.
되지. 에?
네.
그래서 자기가 안 되기 때문에 말을 갈아타는 거예요. 저쪽에 가서 후보가 되겠다. 근데 자유한국당은 지금 완전 꼴통짓 하니까 안 되는 거고, 바른정당을 발판으로 삼아가지고 이번 선거 다음 총선에서 자유한국당이 무너지면 그때 자기가 올라서겠다 생각이거든.
음.
근데 유승민도 그 생각 안 하겠어?
아. 그쵸.
똑같은 생각으로 하겠죠.
똑같은 생각이야.
동상이몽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둘이 합치게 되면 결국에는 또 싸워서 또 분당이
어. 그럴, 그럴 가능성도 있어.
둘이 당내 대선 후보
되고,
예.
투표하겠죠.
어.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하여튼 지금 뭐 끝장 토론해서 결국은 의견이 하나로 안 모아지잖아요.
어. 네.
모아집니까? 절대 안 모아지지. 그 안 모아지면 그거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은 뭐 예전처럼 우리 저 대표 뽑을 것처럼 전 당원이 모여서 투표하자.
음.
응?
음,
그러면 이 당은 안철수 당이니까 안철수가 원하는 대로 될지도 모르지. 예? 안 그래? 근데 그러면은 저 구민주당에 민주계 사람들 가만히 있겠어요?
안 되겠죠.
당 깨는 거지 뭐 그럼. 근데 반대가 반대가 돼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국민의당도 사분의 일 직전이다.
갈 때까지 가는 상황이 된 거죠. 실제로 어, 내일, 내일 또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몰라요. 내일 화요일 구십구 차 의원총회가 열립니다.
네.
비공개로 국민당이 열리는데 요때 또 많은 기사들이 나오겠죠.
네.
아니면 또 의원총회 마치고 나온 의원들이 한마디 두마디 던져주고 가겠죠.
음.
뭐라고 뭐라고 할 것 같아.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좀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저 원래
아, 우린 재밌죠.
어.
아 그래요.
다른 동네 싸움하는 거 재밌죠.
원래 불구경 싸움구경이 제일 재밌어.
뭐 안철수가 와이에스비를 간다고 비판하는데 사실 어디다 비교를 합니까?
택도 없는 예.
와이에스가 아이엠에프로 욕을 많이 먹어서 그렇지만 인생을 다 민주화 운동으로 살아왔던 사람과 이
예.
어.
안철수를 비교하는 것도 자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와이에스는 그런 뺄셈 정치는 안 해요. 정치 디엔에이가 확인한 사람인데 안철수처럼 그래 아마추어 티로 그렇게 하겠어?
음.
멍청하게 안 해.
일단 이분은 그냥 대통령에 대한 꿈을 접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드네요.
빙고. 예.
자, 그리고 청와대 관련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청와대 뉴미디어 비서관실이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대통령 일정에 대한 생중계 이런 다양한 콘텐츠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청와대 기자단이 윤영찬 국민소통수석과 면담을 하면서 문제를 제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음.
어떤 불만을 제기를 한 건가요?
어, 엄청난 문제일 줄 알았는데 사실 별거 없고요.
네.
그냥 어, 이 취재는 사실 언론 기득권들이 담당을 하고 있었어요. 흔히 말하는 청와대 풀단이라고 하는 청와대에 출입할 수, 출입할 수가 있는 몇몇 매체들한테 독점적으로 제공했던 서비스를 청와대가 스스로 해버리면은 어, 그 언론들이 뭐 단독 보도라든지 뭐 자기네들 이름을 타이틀로 내보낸 것들이 청와대 매체를 파, 통해서 받아서 쓰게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거기에 대한 자존심 뭐 그런 것들이죠.
음, 네.
다른 이유를 댔지만 결정적으로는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그 독점권, 그거를 잃어버린다는 불안감인 거죠.
<laughs> 말도 안 되는 개짓거리.
음.
뉴미디어가 뭔지를 모르는 거야. 어?
아직도 신문 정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어, 예전에 뉴미디어가 없었을 때, 올드미디어만 있었을 때 시, 기자들이 취재해가지고 뭐 열 시 반, 열한 시까지 마감 시간 다다다닥 쳐가지고 어?
음.
다음날 아침에.
아침에 올리고, 아니면은 저, 저, 조간은 아침에 올리고 주, 저 주간은 오후에 올리고, 아, 석간은 오후에 올리고 뭐 그런 거잖아.
네. 석간 오후에. 네.
음.
그러면 결국은 하루 늦게 국민들은 정치를 보잖아요.
네.
요즘 뉴미디어 아니야. 찍어서 바로 올리면 바로 보는 거 아니야.
음. 음, 음, 음.
거기에 대한 그 생, 생각이 없어, 이, 사, 이 사람들이.
실시간으로 알려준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국민의 권리입니까? 그거를 옛날 방식으로 계속 기자들한테 기다려야 됩니까?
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 그 조선일보 같은 경우에는 이게 비판이 빠진 컨텐츠가 범람한다. 야, 당연히 청와대에서 우리 청와대 얘기하는데 왜 비판, 욕을 왜 해? 좋은 것만 올리지.
그러니까 오늘의 동향, 대통령 일정 얘기하잖아요.
바, 바보 아니야, 씨.
대통령 일정 <laughs> 얘기하는데 대통령 이런 일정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음.
아, 청와대에서 청와대 할 일을 하고, 뉴미디어, 그럼 뉴미디어가 지금 뭐 하러 있나?
음.
청와대는 청와대도 할 일 하고, 니들은 니들 할 일 하면 돼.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자빠졌어.
그러니까 일단 뭐 청와대 출입 기자들의 공식적인 발표만 본다면 대통령 일정 등에 대해서 라이브 방송을 한다라고 하면 미리미리 본인들에게 공지를 좀 해달라라고 요청을 했고 윤영찬 수석이 그렇게 하겠다고 했어요.
왜?
아니, 그러니까 이 미디어의 본질은 공지의 역할을 국민한테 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죠. 근데 음, 그러니까 언론의 이 속내가 무엇, 무엇이냐라는 거죠.
근데 왜 이게 얘네들이 자기네들한테 음.
일단은, 그러니까는 뭐 언론사들이 그동안 팩트를 전달하기보다는 본인들의 입맛에 재해석해서 좀 보도를 해오는 측면이 있었는데 청와대가 직접적으로 다이렉트로 국민들하고 소통을 하니까 이제 뭔가 그거를 중간에서 본인들이 끼어들 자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 아닌가
기득권이죠. 그렇죠. 음.
아니, 아, 다시 말하지만, 뉴미디어에 대한, 어, 가치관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지금 이런,
싶어요.
이해도가 없죠.
이런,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아, 청와대에서 대통령, 뭐, 라이브 방송, 뭐, 어때? 한번 하는 거고, 국민들이 볼 사람 보고 재미없으면 안 보고 그런 거지.
그렇죠.
어? 예전에 이명박은 라디오 안 했어요? 이명박 라디오?
<laughs> 그 땡방 뉴스라고 했었잖아요. 어, 어.
아니, 싫은 사람 안 듣고 욕할 사람 욕하고 그런 거지, 뭘.
화면도 나왔어요. 근데 그것도 엠비씨 빌려서 막 하고 그랬었어요.
답답한 소리 하고 있어.
음.
이거는 정말 볼 사람들만 보는 청와대 홈페이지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거를 가지고 뭐라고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
그렇죠.
겁니다.
문제가 있으면 기사로 써!
음.
당신들이.
음.
이건 문제라고. 그럼 자, 안 쓰지 왜 안 쓸까?
할 말이 없으니까.
할 말이 없으니까.
음.
일정을 공개하는데 여기를 비판하는 것 자체가 웃기지 않아요?
저 사실 이게 이제 뭐, 어, 라이브로 바로 한다고 해도 뭔가 공보 업무의 연장선이지 콘텐츠 전달 방식이 비슷하다고 해서 보도 영역과 충돌을 한다라는 거는 야, 그러니까 어불성설인 거죠.
아, 전혀 다르지. 보도하고 다른 거지요. 어.
음.
그럼 기자들은 비판적 영역에서 비판 기사를 쓰라고.
음.
그러니까,
청와대에서까지 그걸 요구하면 어떻게 해. 뉴미디어 관실에서는 알아서 하는 거지, 그거를.
그러니까 이게 뭔가 바뀌어가는 미디어 환경에 대해서 주류 언론들이 적응을 하지도 또 인정을 하지도 못하고 있는 그런 현실을 보여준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감이 없는 거예요, 사실.
음.
감이 없는 거예요.
아니, 뭐, 예전에 뉴미디어 시, 그러니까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뉴미디어 비서관 있었어?
없었죠.
그 뉴미디어가 범람해서 저렇게 만든 거잖아. 거기에 빠르게 대처하기 위해서.
음.
그렇죠.
그렇게 생각해야지. 뭔 소리 하고 있어?
음. 그러니까 뭐 콘텐츠의 범람 이런 얘기가 나올 건 아닌 거죠.
어, 뉴미디어 비서관 날 주지.
네. <laughs> 제대로 할 텐데.
그것 때문에 지금 더 하신 거죠? <laughs> 제일 하신 거죠?
팟캐스트로 그냥 해버릴 텐데요.
아니, 기자들한테 막 시작. 뭐야, 이 새끼들 가! <laughs> 윤영찬까지 할 필요도 없어. 내가 알아서, 내가, 어, 수석님, 제가 다 알아서 하겠습니다. 쉐기는 뭐야 이거. 이러면서.
공수처에 잡혀갑니다.
네. 그래서 청와대를 좀 뭐 청와대가 소통을 하려는 노력을 칭찬하지는 못할 망정 뭐 경쟁 매체로 생각을 하면서 딴지 걸지 말고 본연의 임무에 좀 충실을 하면서 경쟁력을
<laughs> 음.
아, 요 뉴미디어 비서관이 일 급이에요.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일 급인데 그건 잘 모르잖아 사람들이.
음, 어머. 음.
박근혜 정권 때 이 뉴미디어 비서관이 또 이, 이상한 짓 하고 막 여론 호도하려고 조작하려고 그랬어.
음.
그때하고 지금 봐. 지금 할 일을 하고 있는 걸 그때는 아무 말도 안 하다가 말이야.
그러니까요.
이상한 짓 여론 조작하고 이런 가만히 냅뒀다가 말이야.
그러니까 제대로 해도 난리네요.
음.
아, 참 그렇습니다.
다 공개적인 활동입니다. 보고 비판하세요, 보고.
네. <laughs>
나 나는 보좌관이 그렇게 했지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똑같은 잣대를 들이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뭐 이 문제는 검찰이 굉장한 자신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전병헌이 빠져나가기는 쉽지 않다.
음.
그러니까 그 지금 참고인 신분도 아니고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증언 이외에 증거도 확보할 개연성이 상당히 높다. 거, 거기다가 또 지금 하나 드러난 거는 어, 전병헌의 가족 중에 한 사람이 그 롯데가 준 기프트 카드를 썼다는 거잖아요.
그거는 뭐 정립도 하고 뭐 그렇다 했죠.
음, 음.
네.
어, 다 그건 다 보이는 거잖아, 그거.
네.
그건 뭐 뇌물이지 뭐 그게 뭐야 그러면. 어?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봤을 때는 빠져나가기가 쉽지 않다고 보고요. 이 문, 이 문제 때문에 그러나 어, 검찰이 수사, 그 야당 인사들을 수사하는데 거침없이 하고 있다 지금.
음.
어, 오늘 또 최경환 자택 압수수색 들어갔죠?
음.
네, 그
예.
네.
특수활동비 명목에 일억 원 정도를
일억 상납.
그러니까 최경환 압수수색 들어갔고 원유철도 압수수색 들어갔고, 예.
네. 네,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의혹이 있습니다.
최경환, 원유철 같은 경우에 압수수색을 했다는 거는 영장을 쳤고 법원에서 영장을 내줬다는 거잖아요.
네.
음.
거의, 거의 끝났다고 보면 돼, 이거는 거의. 거의 다 증거를.
음, 거의 단서를 확보를 다 했다.
아하, 아하, 그럼.
어.
그리고 이우영 같은 경우에는 그 인테리어 업자한테 뇌물을 받았다 그랬는데 본인은 아니다.
네. 딸 결혼 비용이다.
음.
빌렸다.
아, 칠천만 원.
어, 보통 이러죠. 보통 뇌물 받은 애들이 빌렸다고 얘기해요.
네, 맞아요.
어.
음.
갚, 갚지 않죠, 그리고는.
아, 그렇지.
<laughs>
보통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이것도 빠져나가기 쉽지 않을 거라고. 그래서 이걸 굉장히 반대했거든.
음.
지금 갑자기,
어, 네.
갑자기 지금 입장을 쓱 바꿨어요.
네. 네, 하자고.
음.
왜 그랬을까?
이 주요 타겟이 친박이라서 그런 건가요?
검찰을 한번 검찰 기를 이쯤에서 죽여야 할 타이밍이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검찰이 저렇게 설치니까 야, 니네 자꾸 그러면 우리가 공수처 만들어버린다?
음.
뭐 이런 식인 거지.
음.
검찰 기를 한번 죽이려고 그러는데 어, 이건 굉장히 역설적인데 그러면 그럴수록 검찰은 수사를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수사를 열심히 해갖고 이렇게 여야를 가리지 않고
음.
수사를 한다는 걸 보여줘야.
국회의원들을 어 이렇게 다 잡아넣었다. 이렇게 하면 국민들이 박수 치겠지. 야, 공수처 없어도 되겠는데? 검찰 수사 잘하는데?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자유한국당은 지금 뭘 어떤 패를 까도 자유한국당에서는 불리한 그런 패입니다.
음.
음.
그렇죠.
지금 그렇죠.
지금 초비상이라 그러더라고요. 아.
특수활동비 같은 경우에도 특활비 문제로 계속 시끄럽게 떠들어대니까 홍준표가 또 말을 쓱 바꿨어. 그러니까 어 그 이천십오 년도에 성완종 사건 터졌을 때 특수 일억 줬다는 거 아니야, 성완종이가
음.
네.
홍준표한테. 그때 홍준표가 뭐라 그랬냐면 요 일억을 그 자기가 당대표 나갈, 나갈 때 그 기탁금으로 냈거든.
네.
당대표 선거인가 씨발 뭐 대, 대선인가 할 때 기탁금으로 냈단 말이야.
당대표 선거할 때 기탁금 내야 돼요.
일억 천만 원을.
대선도 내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 일억 천만 원이 여기서 받아가지고 성완종이한테 받아가서 낸 거 아니야?
음.
라니까 홍준표가 뭐랬냐면 아니다. 내가 특수활동비 받은 거에, 받은 거에 대해서 쓰고.
자, 검찰의 적폐청산 수사가 계속되고 있는데 이게 국회로까지 지금 확대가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정치권이 지금 바짝 긴장하고 있는데 전병헌 전 수석에 대한 수사를 시작으로 최경환, 원유철, 이후연 이렇게 자유한국당의 중진 의원들에 대한 수사가 지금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예.
일단은 뭐 여야 구분 없이 검찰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긴 하지만 일, 전병헌이 오늘 검찰 출석을 했죠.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에 했죠. 근데 오늘 아침 출석하면서도 뭐, 어, 자신은 전혀, 어, 문제가
결백하다고 했죠. 네.
음.
없다고 얘기를 하고 갔는데, 그래서 검찰이, 어, 굉장한 자신감을 내보이고 있거든요.
음.
글쎄요. 어떻게 될지.
일단 문재인 정부 인사에서 첫 번째 검찰 소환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뭐. 잘못했으면 벌을 받아야지 뭐. 예, 벌을 받아야 되는 거고.
음.
만일 검찰이, 어, 전병헌 말대로 아무것도 없어. 오해였어.
음.
음.
그럼 검찰은 박살나는 겁니다, 이거는. 음, 뭔가 의도를 가지고 조사한 것밖에 안 되는 거니까.
음.
보복적 움직임으로 의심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근데 그러기 어려운 게, 이건 일 년 전 거, 일 년 전 사건이라 했잖아요. 이제 캐비넷, 캐비넷에 넣어둔 사건.
네.
음.
그걸 갑자기 꺼내가지고, 여기 관계된 나머지 네 사람이 다 구속됐어. 다 구속됐기 때문에 전병헌 모르게 그 사람들 알아서 했다?
네, 맞아요.
저는 솔직한 얘기를 좀 납득이 안 갑니다. 만약에 이게 납득이 가면, 어, 전병헌 말 맞아 납득 가면 원유철도 납득을 해줘야지.
음. 음.
원유철도 뭘 계획을 해서 전방위적으로 나가는데 지금, 음, 야권에서 별 말이 없잖아요. 그게 만약에 어, 전병헌 건이 없었으면 엄청나게 지랄했을 텐데 이것 때문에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음.
어.
이걸 전병헌 건 계기로 앞으로 그 롯데 홈쇼핑 사건이 어, 좀 커질 수 있겠다. 그러니까 전병헌 이외에 그러니까 또 다른 미방위 사람들.
또 다른. 음.
당시 미방위 야당 간사였습니다. 전병헌이.
음.
야당 간사한테 삼억 줬다 그러면 여당 인사들한테는 그 두 배, 세 배를 줬다는 건 너무나 상식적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그것이
그렇죠.
아 그럼 그래서 지금 야당에 말 못하고 부들부들 떨고만 있는 거예요.
사실이라면, 음.
이때 싸그리 적폐를 청산해야 되고, 어쨌든 대통령이 전 수석의 사표를 수리했습니다.
음.
우리
네.
네.
녹음 날짜로 어제 사표를 수리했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을 빨리 아마 이번 주 내로 임명하지 않을까. 음.
음, 네. 그리고 또 뭐 국정원이 현직의 여야 국회, 국회의원들에게도 특별 활동비를 상납을 했다라는 설이 있어, 설이.
아, 몰라. 그래 그거는 서훈 원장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네, 근데 현역 의원 다섯 명의 실명이 담겨 있는 그 정보가 떠돌아가지고 한때 또 막 시끄러웠더라고.
뭐 정보도 아니고 그건 기사에 났어요. 기사에 났는데 서훈 원장이 아니다.
음.
그리고 법적 조치하겠다 얘기했기 때문에 그건 아닐 가능성이 높고요.
음.
그 문제에 대해서는. 근데 그거 말고 다른 쪽에서 저는 뭐 터질 가능성이 높다.
네. 음.
그래서 지금 웃긴 게 자유한국당이 어 공수처 설치 남는 거 마누라한테 줬는데 우리 마누라 그 돈을 모아놨다가 기탁금 낸 거다 이랬단 말이야.
네.
응? 그러니까 내가 특수활동비를 썼다는 욕을 얻어먹을지언정 뇌물은 아니다.
음.
이걸로 모셨거든?
음.
근데 지금 특수활동비가 막 시끄러우니까 이번에 쓱 말을 바꿨어. 말을 바꾸고 그게 아니고 특수, <laughs> 특수활동비를 내가 다 썼는데 다 쓰고 나니까 원래 내 주머니에서 나갈 돈이 특수활동비에서 나갔다. 그래서 내 주머니에서 나갈 돈을 우리 마누라한테 줬다.
음.
이런 거다. 말을 바꿨다고요. 어디다 지금 일 년도 안 되는데 말을 쳐쳐 바꾸고 지랄이야.
음.
사람들 다 기억하고 있구만. 대도 안 되는 빠져나가려고.
그러니까요. 음.
특수활동비 다 잡아넣어. 이거 특수활동비 쓴 사람들이. 이런, 이런 식으로 쓴 사람들.
음. 네.
장난치나 지금. 어디서 말을 바꿔.
그러니까 일단은 그동안은 사실 이명박과 박근혜 정부의 부역자들이 제대로 수사를 받지 못했잖아요. 근데 이번 기회에 좀 그런 부역자들 지금 다 싸그리 좀 잡아드렸으면 좋겠고, 어, 일단은 홍준표 같은 경우에 공수처를 슬쩍 들고 나왔다는 걸 봐서도 정말 벼랑 끝에
네. 네.
별건 원래 근데 카드가 없어.
몰렸구나. 네.
그런 카드 저런 카드 던져봐야 카드가 없고요.
음.
자유한국당은 시시각각 그 검찰 칼날 조여오는 거 거기에 바짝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정치권을 사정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이거는 그냥 이번에는 쉽게 넘어가지 않겠다라는 그런 검찰의 의지가 아닐까 싶거든요.
네. 네.
검찰의 의지기도 하고 정부의 의지기도 하죠.
네.
그렇죠.
이, 이번 정권 탄생의 계기가 적폐청산이었으니까 아, 가, 강행해야죠, 당연히.
음.